안녕하세요. 주님 알고 싶어요 주알의 Young Pastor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성추행 목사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것도 자신의 교회 전도사를 성추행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숨기려고 그 교회 명예권사님이신 피해자의 가족을 신천지 신도로 음해해서 내어 쫓으려고 한다. 이거는 마땅히 법의 심판을 받아야 되겠죠. 오늘은 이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조카이자 대형교회 전도사인 이 피해자는요, 그날도 어김없이 그 담임 목사를 위해서 얼굴 마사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연예인도 아닌데 무슨 전도사가 왜 담임 목사 얼굴 마사지를 해주는지 그것도 잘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제 조카는요, 그 2급 그 피부 미용 자격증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이유로 마사지를 해줬을 거예요. 아마 직급이 저기 비서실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해줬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옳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그 아이가 이제 미국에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담임 목사 영어도 가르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말이 전도사지 하는 일이 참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저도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 이 사건이 터지고 난 후에야 알게 됐습니다. 혹시라도 이와 같은 그런 비슷한 교회가 있다면 당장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그 특별히 인도네시아에서 어느 선교사님이 오신다. 그렇기 때문에 더 정성껏 얼굴 마사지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더 보통보다 더 열심히 얼굴 마사지를 하고 있는데 느닷없이 손이 가슴으로 오더니 덥석 끌어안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 깜짝 놀란 전도사는 그걸 떨쳐내고 당황해하는 사이에 그 담임 목사는 그냥 입술을 덮치고 본능적인 남자의 움직임을 시작했다는 것이죠. 어쩔 줄 몰라서 이제 그 자리를 박차고 뛰어나가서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이제 탔는데 중간층에서 문이 열리고 청년부 담당 목사가 그 자리를 탔죠. 이제 순간 자초지종을 이제 대충 얘기를 했겠죠. 그랬더니 그 청년부 목사가 하는 말이 나는 아무 말도 못 들었다 이러면서 그냥 놀래면서 발뺌을 했다고 합니다. 그 후에 청년부 그 목사는 담임 목사하고 한편이 돼가지고 제 조카를 공격하는데 일조를 하게 됩니다.
제 조카는 이제 정신을 차린 후에 같은 교회에서 시무하는 친구 전도사에게 연락을 하게 되고 그 친구 전도사의 부친이 또 그 교회 장로예요. 근데 그 교회에서 그 장로님 하는 일이 또 교회 헌금으로 이게 신자들 대출을 해주는 일이더라고요. 물론 그 시중 이자보다는 좀 더 싸게 대출을 해주겠지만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습이 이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쨌든 그 장로는 제 조카하고 또 한편이 돼서 변호사도 선임해주고 뭐 당회도 열심히 열고 재직회도 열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대항을 한 모양인데요. 그 막강 권력인 그 담임 목사 중심의 교회에서는 씨알도 안 맥히는 오히려 그 장로하고 그 딸이 또 전도사라 그랬죠. 그 딸도 마저 이제 퇴출의 위기까지 이제 당면하게 되죠. 제 조카와 그곳의 명예권사님이신 그 저희 어머님은 이단 신천지로 이제 누명을 쓰게 되고 억울하고 분한 상태에서 이제 제 조카가 저한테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저는 일본에 있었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성추행한 그 목사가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알고 지내던 좀 큰 목사님이라 저 역시 크게 실망을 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방법을 강구하던 중에 이제 여러 신문사에다가 제가 문의를 하게 됐어요. 들은 척 만척하는 신문사도 있었고 거의 대부분의 신문사들이 소극적이더라고요. 사건의 진실이 완전히 드러나기 전에는 이게 신문사도 명예훼손에 걸리기 때문에 함부로 기사를 쓸 수 없다라는 것이 그들의 이유였습니다. 워낙 대형교회라 조심스러웠던 거죠. 어느 한 신문사 기자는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이와 비슷한 제보가 다른 대형교회에서도 한 3건 정도 있었는데 그것을 제가 한꺼번에 정리해서 기사화 시켜보겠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어느 세월에. <laughs> 근데 그 다른 세 군데 교회도 이게 딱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큰 교회더라고요. 결국 그 기사는 세상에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제 조카하고 그 장로님 덕분에 몇 군데 이제 조그만 신문사에서 인터넷 신문사에 기사는 나긴 했지만 그 뭐 담임 목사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죠. 저는 열심히 그 기사를 퍼가지고 SNS에 올리고 또 몇 군데는 실명을 이렇게 적어서 올리기도 했는데 그 실명을 적었다는 이유로 명예훼손으로 이제 검찰에 이제 제가 경찰에 고발을 당했습니다. 우리나라 법이 참 재밌더라고요. 물론 무고죄를 범하면 안 되겠죠. 그렇지만 사실을 가지고 억울해서 억울하다고 이제 기사를 퍼가지고 올렸는데 물론 거기다 이름을 쓴 게 조금 문제였긴 했지만 그렇다고 경찰에 고발당하는 게 이게 참 우리나라 법이라는 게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쪽은요, 대형 로펌 회사에서 변호를 맡았고요. 저희는 그 어느 변호사 사무실에 있는 그 사무장님이 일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쪽 대형 로펌에서 이제 일을 제대로 잘 못한다 그래가지고 그 담임 목사는 또 한 군데를 또 섭외해가지고 두 군데 로펌 회사에다가 돈을 지불하면서 변호를 맡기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저희 쪽에 미소를 짓고 계신다는 것을 후에 알게 됐죠. 사건을 배정받은 그 검사인지 판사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그분이 그 여자분이고 그런 그 성폭력, 성추행 이런 담당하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피해자의 진술을 참 잘 받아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제 조카는 어떻게 교회에 소문이 났냐면 막 더럽고 행실이 나쁘고 추잡스러운 행동을 하는 그런 아이로 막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처녀박 검사까지 받았는데 아직까지 순결한 것으로 이제 그 진단서까지 받았죠. 이거 국회 청문회에서나 일어날 법한 일들이 그냥 교회 담임 목사, 전도사, 장로, 명예권사 이런 사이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제 조카는 그 담임 목사하고 대화하면서 이제 녹취까지 했어요. 녹취해가지고 녹취록도 가지고 있는데 녹취했다고 또 악하다고 또 오히려 이제 그쪽에서 큰 소리를 내고 있죠. 얼마 전에 그 우리나라 그 대법원장 녹취 사건 뉴스를 보면서 그 일이 연상되더라고요. 아니, 얼마나 믿을 수 없고 거짓말을 잘하고 속이면 녹취까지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녹취 파일을 통해서 사실이 드러나고 안 드러나고를 따지지 않고 그 사실 여부는 중요하지 않고 도대체 이 현재의 정권의 힘이 누가 더 센가를 보면서 간에 붙었다 그냥 쓸개 붙었다는 우리네 모습이 너무나 아플 따름입니다. 적어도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주알 가족만큼은 그런 삶을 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모습은 예수를 믿지 않는 자의 모습이고 훗날 저 천국에 갔을 때도 우리 예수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 하고 변호해 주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2주만 더 있으면 이제 재판이 시작되고 그 교회는 이제 세상에 드러나게 되고 담임 목사는 법의 심판을 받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쪽 담임 목사가 어떻게 알았는지, 그 주변은 또 어떻게 알았는지 서서히 이 방송국에서도 퇴출을 당하고 그 목사가 이제 제외당하기 시작하고 성도들도 하나둘씩 떨어져 나가기 시작하고 이제 그분이 막 당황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교회 노회장하고 그 담임 목사가 저희 아버님 집에 찾아와서 1시간 동안 벨을 누르면서 이제 만나기를 청원했는데 저희 아버님은 만나기를 거절했죠. 이제 일주일 정도만 있으면 재판장에 서게 될 지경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침 제가 일본 사역을 정리하게 되고요. 미국의 청빙을 받아서 이제 어느 교회로 가게 되었는데 한국을 경유해서 갈 수 있게끔 됐어요. 그래서 기회가 있다 싶어서 이제 그 담임 목사를 만나서 담임 목사가 원하는 그 내용을 좀 듣고, 또 아버님을 만나서 아버님이 원하는 거 듣고, 어머니 얘기 듣고, 우리 피해자인 조카 얘기를 다 듣고, 서로가 원하는 게 뭔가를 좀 들어봤지요. 담임 목사는 뭐 무조건 합의하자 이거였고요. 저희 아버지는 위자료를 좀 받아야 된다 이거였고요. 제 조카는 아, 이 상황이 너무너무 싫다, 빨리 다 잊고 새롭게 출발하고 싶다, 뭐 이런 거였습니다. 이 마음 같아서는요, 제 마음 같아서는 그냥 그 교회 앞에서 피켓 걸고 1인 시위라도 하면서 모든 사실을 까발려가지고 다시는 세상에 얼굴을 내놓지 못하도록 하고 싶었는데, 이 담임 목사도 밉지만요, 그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 그 청년부 목사도 아주 그냥 박살을 내주고 싶었죠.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저 짐승 같은 것들과 같은 모습이 되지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이 자꾸 가슴을 울렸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꾸 기도하며 간구했죠. 아버지, 제 뜻은 이루어지지 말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뜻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제 소원은 땅에 떨어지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뜻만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면서 이제 기도를 했죠. 그리고 이제 그 담임 목사 쪽 사람들을 이제 다 모아놓고 이제 합의를 진행을 했어요. 먼저 그 청년부 목사죠. 그 며칠 그 정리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그 청년부 담당 목사가 평일날 하는 일은 완전히 운전기사 역할이더라고요. 아, 누구누구 목사님 차 준비시켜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뭐 우리 1시간 정도 있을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청년부 담임 목사가 그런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한심하죠. 아무튼 그 사람한테 이제 제가 그랬죠. 당신은 담당 목사이면서 어떻게 이 사실을 듣고도 중립적이지 못했냐, 이런 얘기를 했더니 저한테 뭐? 당신? 이러더라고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죠. 그래서 내가 그럼 내 당신이라 그러지 말고 이 자식아라고 해줄까? 이랬죠. 그랬더니 가만히 있더라고요. 사실이든 아니든 응? 내 조카를 만나서 당장 사과해라. 사건보다 더 크고 중요한 거는 영혼이 상처받는 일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그리고 결국 그 양반은 이제 제 조카한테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근데 담임 목사죠. 이제 먼저는 제 조카와의 화해를 시작했죠. 목사님은 아직도 당신이 아니라고 우기고 그러지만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당신네 둘은 안다. 피해자 가해자 둘은 안다. 심판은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서로 화해하시고 서로 용서를 빌어라 라고 얘기를 했죠.
이제 그래 서로 용서를 빌더라고요. 다음은 이제 우리 어머님의 문제죠. 실추된 우리 어머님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세요. 그 주일 예배 때 우리 어머님은 신천지가 아니다 라고 분명히 밝혀달라고 했더니, 주일 예배는 좀 곤란하고 금요 예배 때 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하더라고요. 이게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강단이잖아요. 근데 또 어머님 이야기를 하라고 그러는 것도 조금 그렇길래, 그럼 또 금요 예배 광고 시간에 본인이 직접 해명하는 걸로 약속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아버지의 조건이죠. 아버지 조건은 이제 제가 조금 말을 꺼내기가 조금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예, 저희 아버지가 위자료를 달라고 하십니다. 그랬더니 말이 끝나기도 무섭게 당장 주겠노라 그러더라고요. 예, 그 대신 그 위자료라고 하지 말고 장학금이라고 해달라 뭐 이러길래, 이름이나 어땠습니까? 그래서 수락을 했죠. 그래서 장학금 명목으로 1,500만 원, 그리고 변호사, 저희도 이제 변호사를 썼으니까 변호사 그 사무장한테 200만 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에 대한 그 명예훼손 고소 취하, 이렇게 해서 해결을 했죠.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이게 뭐야? 아니 그런 교회는 없어져야지 하면서 이제 어이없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사랑하는 주알 가족 여러분, 왜 저라고 마지막까지 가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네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성경의 말씀이 우선이고요. 이따가 맨 마지막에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요, 저 역시도 이렇게 남을 정죄하고 심판할 수 있는 그런 당당한 사람이 못 되었다라는 거죠. 제가 살아온 삶도 그렇게 누구에게 돌을 던질 수 있을 만큼 당당하지가 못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세상의 법이 항상 정의롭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세상의 법이 항상 옳은 대로 판결을 해줄 거라는 착각을 버려야 된다는 거죠. 특히 요즘 같은 때는 말이죠. 그리고 네 번째는요, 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너무나 두려웠어요. 요즘처럼 세상에 조롱감이 되는 것이 너무너무나 싫었다는 거죠. 그 후로 이제 1년인가 2년이 지났습니다. 제 조카하고 나이가 비슷한 그 담임 목사의 딸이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거두어 가셨다는 거죠. 이것보다 더 심한 징벌이 있을까요? 제 조카는 그 이후로 이제 교회를 떠나서 방황을 하죠. 얼마 전에 미국으로 다시 돌아오긴 했습니다만, 사실 저는 제 조카를 미국에 보내신 하나님의 그 뜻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두르지 않습니다. 지금은 과정 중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반드시 제 조카가 하나님 앞에 돌아올 것을 저는 확신하고 믿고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 드리면서 용서에 대한 시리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9절로 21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러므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할렐루야.